아또허TV 아돌
아똘 서TV 하우.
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뭘 할 거냐면은 이거 아세요? 뜨든! 봐보세요. 이거 제가 만든 박스 인피니티 건틀렛이에요. 이것뿐이 아니라 짜란, 박스 스톰 브레이커도 있어요. 이 박스 스톰 브레이커, 이 박스 인피니티 건틀렛과 박스 스톰 브레이커로 오늘은 이 소개를 하고 마지막에 상황극까지 할 거예요. 재밌겠죠? 자, 일단 그 인피니티 건틀렛 stone 중에는 타임 스톤, 파워 스톤, 그 갤럭시 스톤인가? 갤럭시 스톤인가 뭔가? 또 소울 스톤, 리얼리티 스톤, 또 뭐였더라? 이거 무슨 스톤이었죠? 그 비전의 스톤. 비전의 스톤 뭔가? 아무튼 이렇게 총 6가지가 있는데 <laughs> 저는 스톤 이름을 잘 몰라요. 자, 그 다음에 스톰 브레이커! 뜨른! 스톰 브레이커도 엄청난, 엄청난 무기죠. 타노스가 다 모았을 때 푹 던져가지고 저는 아직 그 인피니티 워를 아직 보지 못해서 그냥 따라하기만 했어요. 자, 이 스톰 브레이커와 만약 이 인피니티 건틀렛이랑 싸우면 누가 이기게 될까요? 저는 진짜 모르겠어요. 응? 자, 쪼쪼 누가 이길 것 같아요?
저는
인피니티 건틀렛이 이길 것 같아요? 스톰 브레이커가 이길 것 같아요?
인피니티 스톤이 더 이길 것 같은데.
아, 인피니티 건틀렛이요? 왜 그렇게 생각하나요?
왜냐면 타노스는 여기 인피니티 스톤을 갖고 있고, 그리고 헐크보다 힘이 세니까 그럴 것 같아요.
그래요? 자, 그럴 것 같군요. 제 생각에도 인피니티 건틀렛이 이길 것 같습니다. 왜냐면은 인피니티 워에서는 인피니티 스톤이 거의 우주를 만들었다고 하면 되잖아요. 영화 속에서는. 그러니까 이게 부서질 리가 없죠. 그러니까 당연히 스톰 브레이커쯤은 뿅 빠지지지 꽝 할 것 같습니다. 자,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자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이제 상황극까지 보시고 마무리 짓겠습니다. 여러분, 바이.
상황 재밌게 보세요. 안녕하세요. 아뜨러TV 아떨이에요. 근데 제가 뭘 먹고 있는지 아세요? 치킨이에요. 약간 찍고 있다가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치킨을 누가 사오셨어요. 비주얼 짱.
어, 나도 나왔어.
피아노 노래님이십니다.
내 얼굴은 삭제 처리해주세요.
저 그런.
야, 그렇게 하면은 다 나와.
그래요?
편집도 안 할 거면서.
할 건데. 하우. 자.
난 찍지 마.
응?
찍지 마, 나는.
맛있다. 자. 맛있다. 저는 다시 상황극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바이. 드디어 인피니티 스톤을 다 모았다. 아니 여기 아니요.
야.
결국엔 둘 다 힘이 없어서 너무 배가 불러서 쓰러졌음.
됐지?
둘 다 쓰러져야지.
왜냐면 난 지금
이 치킨 먹고 있어야지. 먹으면서도 깨꼬닥 깨꼬닥 이렇게.
깨꼬닥.
짠짠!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빠이빠이.
빨리 찍은 거예요.
두두두. 안녕.